내 거라는 전화를 안 받아. 자나? 빨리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전화를 안 받아버리네. 아 전화를 안 받네. 판매하는 딜러는. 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그거 보고 가셨네요. K 얘네가 아래차, 그러니까 작업차 차 사놓고 하는 애들인데 지금 일단 가서 당하셨어요.
네.
고의 매물을 당하셨고 이제 차를 보고 가셨잖아요. 골라서 가니까 뭐라고 얘기하던가.
거기 갔을 때는 제가 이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사고가 났었던 차고 주요 뼈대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오래 못 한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고가 났었었고 못 한다고 해서 다른 것도 보여주겠다고 했었어요.
음. 네. 사고 났다고 하는 차가 뭐예요, 여기서? 연락을 해서 보고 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예요. 예.
아, 요걸 보고 가셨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우리 피해자분도 욕심이 화를 불렀다.
네.
이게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걸 의심을 해보셨어야 되는데, 그쵸?
네.
어, 대파가 나서 이게 문제가 생긴다? 네.
예, 이제 주요 뼈대가 나갔으니까 뭐 이제 몇 년도 못 할 거고 위험하다 좀
네. 음, 그래서 딴 걸로 해서 이거를 사셨고 계약금 40만 원 내고 오신 거죠?
네. 이제
40만 원 돌려달라니까 안 된다고 한 거고 되게 한 끗 차이에요.
예.
이게 좀 애매해요. 이 딜러가 번호가 뭐죠? 통화를 해볼게요. 워낙 나한테 많이 걸려가지고 끝나진 않는 게임 전화 안 받네요. 전화 오겠죠?
요 매물이 850만 원이라고 동일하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또 계약서를 좀 쓰게 되면 629만 원짜리더라고요.
전화가 안 오네. 금방 끝날 일인데 안 받네. 내 거라는 전화를 안 받아. 자나? 보고 가신 거 차 한 번만 다시 주실래요? 빨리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전화를 안 받아버리네.
여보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승원 대표예요.
예, 알고 있습니다.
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네.
전화를 안 받는다고요? 어, 왜, 왜, 왜 그러지?
전화하는데 안 받던데 개인 번호 전화했는데 안 받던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아 출근 안 했어요?
아니요, 출근했습니다. 아, 손님이랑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별일은 아니고요. 김씨라고 거기서 레이 산 거 있어요. 네, 7월 5일 날 계약금 40만 원 보냈는데 그냥 그거만 돌려주시면 끝날 것 같은데.
계약금 40만 원.
네.
아, 무슨 내용인지 알겠습니다. 그거 조치해서 계좌번호 남겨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끝.
네, 계좌번호. 원래 안 준다 그랬었어요?
예, 안 준다고 했어요.
뭐라면서 안 준대요?
어제까지 안 오면은 돈 안 돌려준다고 했었고요.
네. 아, 무조건 차를 사가라.
네.
근데 얘네는 손해도 없어요 거의. 계약금만 건 거라 뭐.
이게 예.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인가 좀 믿기지가 않, 않는데요.
네, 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그거는 가지시면 되고 돈 들어올 거예요. 금방 들어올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막 특별한 능력이 있어 그런 건 아니고 잘 아니까 그냥 주는 거고 어쨌든 뭐 해결됐으니까 된 거고 엄청 간단하게 끝나서 다행이고 아 전화가 안 받네 판매한 팀도 희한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세요. 네, 별 큰일 한 것도 아니고 들어가세요.
예.
너무 빨리 끝났는데 빨리 끝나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즘에 날 엄청 덥고 비도 많이 오고 있는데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 저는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시 그리고 여러분 제가 경찰이 아니라 사법권이 없기 때문에 얘네를 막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저도 답답합니다. 댓글에 왜 처벌을 왜 안 하냐라고 하는데 저도 처벌받게 하고 싶은데 힘이 없어요. 저는 저희 경찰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해 회복 우선 원칙으로 하는 거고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안녕첫차 이성훈 대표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시.